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아멘. 예, 오늘 내용을 한마디로 줄이면 위선을 경계하시는 거죠. 위선. 아, 위선자라는 단어의 그 어원이 가면을 쓴 자라는 말이다, 말이라고 하잖아요. 가면을 썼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실체와 다르게 보이는 것이죠. 겉과 속이 다르는 것, 그게 위선이다. 물론 더 안 좋은 것을 좋게 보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느 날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는다. 이거 가지고 이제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그 전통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는 거죠. 손을 씻지 아니하는. 어, 정결 의식에 해당되는 거죠. 어, 무슨 전통이든 장로들의 전통이야 하나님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만들었죠. 이 전통이 나쁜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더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했는데 그 원래의 취지를 잊어버리고 드러난 형식만 따라갈 때 문제가 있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우리가 얼마 전에 살펴본 것처럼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그 병자를 예수님께서 치유하시려고 하니까 어떻게 비난합니까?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고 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양 한 마리가 있는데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지면 건져내지 않겠느냐. 안식일의 전통도 좋은 것이죠. 모든 것을 집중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어, 우선순위를 두는 게 안식일의 전통 아니겠어요? 그래서 뭐 거리를 제한해야 한다든지 이동거리, 어, 그리고 하는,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구분하는 거, 이게 다 장로들의 전통이죠. 좋은 것이죠.
근데 그 전통의 취지를 잊어버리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묻잖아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 어느 것이 좋으냐? 저 병든 자를 치유하는 것이 선을 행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꾸짖었잖아요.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전통을 핑계 삼아 원래의 취지를 무시한 채 위선적인 행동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것을 아셨겠죠. 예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신데 그러한 위선자들이 지금 예수님께 나와서 오히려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잘못되었다고 비난하는 거죠. 우리는 잘 모르잖아요. 상대방이 위선자인지 아닌지 잘 모릅니다. 바리새인과 예수님을 찾아왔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같은 사람인지 아닌 분들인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조심스럽죠. 어떤 사람이 지적하면 어, 그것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자세가 제일 좋습니다. 어, 미안하다. 어, 내가 좀 더 생각해 보겠다. 이러면 되죠. 근데 예수님에게는 그게 안 통하죠. 예수님은 우리하고 다르니까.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위선자라는 사실을 아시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삼 절 보시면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이 말을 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깜짝 놀라지 않았겠어요? 자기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유대인 중에서 가장 하나님을 잘 경외한다고 섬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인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너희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 너희들이 전통을 빌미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한다. 아마 깜짝 놀랐을 겁니다. 그리고 발끈하지 않았겠습니까? 요즘으로 하면 자존심이 확 상한 거죠. 예, 체면을 구긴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이게 성경 말씀이죠. 그 다음에 오 절부터 나오는 건 전통입니다. 전통. 전통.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만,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이게 고르반이죠. 마가복음에 나오는 고르반. 고르반. 하나님께 드렸다. 하나님께 드렸다. 그러니까 이 전통도 좋은 거겠죠. 하나님 우선, 하나님 제일, 어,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 그리고 자원이 제한되어 있을 때 어떤 우선순위를 쓸 것인가? 당연히 하나님이다. 너무나 좋은 거 아닙니까? 성경적인 거죠. 이거는 뭐 너무나 우선, 하나님이 우선되는 것은 올바른 것이죠. 근데 이 전통이 잘못된 게 아니라 이 전통을 가지고 자기의 유익을 취하는 것, 그러면서 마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처럼 드러내려고 하는 위선, 그것을 꼬집는 거죠.
육 절에 보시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어, 고르반, 이게 구약 성경을 많이 연구한 학자들의 글을 읽어보면 고르반은 일종의 맹세거든요. 어, 어떤 이게 유, 너희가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 이거를 굉장히 상당한 기프트다라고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에게 그냥 뭐 식사 한 끼 대접하는 게 아니고 상당한 어떤 가치가 있는 것을 부모에게 드리, 드려야 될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그게 드리기 싫은 거죠. 속내는 드리기 싫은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님께 드리겠다 이렇게 맹세한다는 거죠. 그러면 부모님께 드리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길이 열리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고르반을 잘 아는 분들의 글을 읽어보면 맹세는 했지만 반드시 이행할 백 퍼센트를 이행할 의무는 당시에 없었다, 이런 해석이 있더라고요. 아, 그러면 그 틈이 생기잖아요. 빈틈이. 그 틈을 노리고 들어가는 거죠. 자기의 유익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고르반 했을 때 백 정도, 원래는 부모님께 드려서 유익이 될 게 백이라 그러면 고르반이란 맹세를 통해서 어쨌든 백 아닌 그보다 적은 것을 부모에게 드림으로써 나머지를 취할 수 있다. 그런데 드러난 거는 뭡니까? 내가 그만큼 하나님을 우선으로 섬긴다. 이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선을 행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것, 너희들이 장로들의 전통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그 전통보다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거나 오늘 그 위선을 지적하신 거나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들어오면 우리도 그런 거 있지 않겠습니까? 아, 드러나기로는 뭔가 좀 거룩한 것 같고 의롭게 살아가는 것 같은데 사실 그것이 그렇게 된 속내는 다른 것일 때, 위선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나를 좀 더 잘 보이려고 우쭐해 보이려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낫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것을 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 모습을 딱 보시면 바리새인과 서기관을 꾸짖으시는 것처럼 꾸짖으시겠죠. 꾸짖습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외식하는 자들아. 이게 꾸짖음이죠. 외식하는 자들아. 외식. 예. 식당에서 밥 먹는 거 말고 예, 외식. 어, 위선이요. 위선. Hypocrite. 위선자. 위선자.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다. 이게 오늘 아침에 우리가 성경으로 기도하게 할 본문입니다. 입술의 고백과 마음이 일치되게 해주시옵소서.
대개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마음보다 좀 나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다 다른 사람을 의식하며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 보기에 조금 더 신앙적으로 보이는 게 더 원초, 원하죠. 뭐 그게 잘못됐다고 보기 힘들죠. 문제는 입술의 고백처럼 마음도 따라가야 되는 거죠. 오히려 더 성숙해지면 이제 마음이 있는 것이 입술로 고백되는 것. 그리고 그 마음이 하나님을 따르는 신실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상태가 되기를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마음으로도 하나님을 공경하게 하시고, 마음으로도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입술로도 하나님을 공경하고, 입술로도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하나 더 더하면 마음과 입술과 행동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면에서 일치되게 해달라고, 언행 일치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하고요. 또 그렇게 되기 위해서 쉽게 되는 거 아니잖아요. 노력하고, 또 잘못했을 때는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 힘을 달라고 더 간절히 기도하고, 마침내 우리의 마음과 입술의 고백과 행동이 점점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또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으로 일치될 때 예수님께서 칭찬하시는 것이죠. 이 외식하는 자들아, 이렇게 말하지 않는 것이죠. 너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야, 이렇게 이제 칭찬하시는 거죠. 너 나의 말에 순종하기를 원하는 자야. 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기를 원하는 자야. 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야. 이렇게 칭찬하시는 것이죠. 근데 불행하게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렇지 못했는 것이죠. 그 사람들은 입술로는 번지르하게 번지르하게, 행동도 아주 거룩하게 보이는 것 같지만 그 속내는 사실은 욕심이 들어있었다. 부모를 공경하기보다는 그것을 고르반이라는 제도를 통하여 자신의 이익을 편취하려고 하는 그런 것이 있었다. 그래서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구절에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다. 그런 사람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는 거죠. 정말 제일 두려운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예배를 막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받지 않았다. 이거 얼마나 두렵습니까? 이거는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얼굴을 딴 데로 외면하고 계신다. 귀를 닫고 계신다. 생각만 해도, 상상만 해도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다. 그런데 위선하는 사람의 예배를, 경배를 하나님 받지 않으신다. 아, 두려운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새벽에, 이 얼마나 좋은 새벽입니까? 화요일 새벽 이때 차분하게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 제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살기 원한다. 이 저희 고백이 마음과 행동으로 똑같이 일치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얼마나 기쁘게 들으시겠습니까? 이거는 뭐 하나님 내 유익을 위해서 이거 하나 더 해주세요. 이거 하나 더 해주세요. 이거 아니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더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고백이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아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아 깨달아라. 십일 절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 입에서 나오는 그것, 어디, 입에서 나오는 것은 어디서 나옵니까? 마음에서 나오는 그것. 마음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그러니까 입을 고칠 게 아니라 마음을 고쳐라. 마음을 고쳐야 근본이 바뀌는 것이고 그 근 바뀌어진 변경된 그 마음의, 마음과 입술과 행동이 일치되게 살아라. 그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되도록 하여라. 이 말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지난주일날 살펴보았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던 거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아닌지 알고자 하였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어떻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실 수 있는 권한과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이기지 못할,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없다. 이게 지난주 설교의 요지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새벽 하나님, 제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제 입술의 고백도 그렇게 되게 하시고, 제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이 좋은 시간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결단하며 기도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입술의 고백과 우리의 삶의 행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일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에 있었던 모든 위선적인 것 이미 충분하고 충분하오니 하나님이 이제 끊어버리게 하시고 다 지워버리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하나님 새롭게 되어 언행일치가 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